5가지를 잘하면은 우리 유리 씨 만족시킬 수 있다.
그럼요. 충분히 저랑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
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하고 싶으면은 그런 사람들을 꼬시는 편이죠. Let's go!
이번에는 섹스 잘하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자, 관계를 잘하는 남성분들의 특징 5가지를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.
첫 번째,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잘하는 경향이 있었어요. 나이가 적은 사람에 비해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비교적 잘하더라고요.
몇 살 정도 되면은 좀 그렇게 느껴져요?
20대 후반에서 30대 정도부터 좀 확실히 그런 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동안 여자 경험이 쌓이기도 하고 좀 성적으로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성관계를 할 때 너무 흥분해서 앞뒤 못 보는 그런 상황이 없달까요? 그래가지고 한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정도는 되신 분들이 잘하는 경향이 있었다. 혹은 그 이후라든지.
잘 하시는 남성분들을 보면 뭔가 알 수 없는 여유로운 바이브가 있어요. 뭔가 자신한테 좀 자신감이 있나 봐. 좀 뭔가 항상 급하지도 않고 좀 잘 맞춰주고 이상하게 좀 어깨 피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보면 뭔가 좀 여유가 있다. 아, 이 사람은 좀 다르구나. 좀 넘겨짚을 수는 있지 않을까요?
섹스를 잘하는 사람들은 일상생활 할 때도 어깨를 펴고 다녀요?
당연하죠. <laughs> 아니, 자신이 없으면은 좀 쪼그라들지 않나? 아닌가?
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키스를 잘하는 사람이 섹스를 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제가 만나봤던 사람 중에 키스를 못하는 사람이 섹스를 잘한다? 이거는 성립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키스를 잘하는 사람이 섹스를 잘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키스를 잘한다는 건 뭐죠 도대체?
이걸 어떻게 말로 설명하지? 키스를 하는데 몸이 녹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그것만으로도 진짜 키스만 하고 바로 삽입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이 정말 잘하는 사람들인데.
잘하는 남자들의 특징. 분석적이에요. 분석적인 사람이 섹스를 잘합니다. 저도 약간 섹스를 할 때 분석을 좀 하는 편인데, 내가 어떻게 할 때 상대방이 좋아하는지, 내가 어디를 공략해야 내가 좋아하는지라든지 혼자서 분석을 하기도 하고 상대방을 분석하기도 하고 되게 분석을 많이 하는 편인데, 그래서 제가 또 섹스를 잘한다는 소리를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오래 만나면 만날수록 뭔가 관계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는 경우가 좀 많아서 좀 오래 만난 여자친구가 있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관계하는 스킬이라든지 아니면 여성분들을 어떻게 애무를 해주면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알고 계신 경우가 많더라고요.
저는 개인적으로 섹스를 할 때 야한 말을 해줘서 저를 흥분시켜주는 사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관계를 가지면서 서로 야한 말을 주고받고 하면서 흥분을 하기도 하고 그런 걸 즐기기 때문에 그렇게 뭔가 되게 낮은 목소리로 막 야한 말을 이렇게 내뱉어주면은 그것만으로도 되게 흥분이 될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나를 말로써도 흥분시켜줄 수 있는 사람이 또 섹스를 잘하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해요.
야한 말이 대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이게 되게 일상생활을 하면서 들으면은 너무 오그라들고 너무 진짜 말하기가 쭈뼛쭈뼛한데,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. 네가 제일 맛있어서 다른 사람 못 만날 것 같다. 이런 말들? 그런 말들을 해주면은 저는 너무 흥분이 돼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관계를 가지고 나서 섹스가 다 끝났을 때 매너가 너무 좋은 사람. 저는 그 사정이 끝나고 나서 남자들이 현타가 되게 빨리 오잖아요. 근데 그리고 나서 되게 막 지쳤다고 그냥 이렇게 퍼질러서 자고 이런 사람보다 뒤처리도 같이 하고 같이 샤워도 하고 이러면서 뭔가 안아주기도 하고 그런 교감이 있는 사람이 또 섹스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교감이 없는 사람이랑은 뭔가 섹스를 아무리 잘했어도 되게 허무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.
자, 세 번째는 일단 사실 섹스를 잘한다 못한다도 피지컬을 아예 빼놓고 볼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. 사실상 뭐 섹스 테크닉이 가장 뛰어난 사람이라고 해도 고추가 정말 조그마면은 그냥 잘한다고 보기가 애매합니다. 그리고 잘 안 선다거나 너무 빨리 싼다거나 이런 기본적인 피지컬이 많이 뒤처지시는 분들은 잘한다고 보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피지컬은 갖추신 분들, 이거를 약간 세 번째로 뽑았습니다.
그리고 약간 은근히 여유가 있으시고 말수가 많지 않으신 분들이 오히려 좀 관계를 한다든지 이럴 때 여자분들을 케어를 되게 잘 해주셔가지고 좀 차분하신 분들이 오히려 조금 뭐 애무라든지 급한 부분들이 좀 덜하다 보니까 여자분들을 좀 충분히 만족시켜주고 여자분의 몸을 좀 풀어준 다음에 관계가 시작이 돼서 그런 부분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섹스를 잘하는 남자들의 특징? 뭐 여유롭다?
아, 마지막! 이건 정말 주관적인 거기는 한데 사람을 딱 봤을 때 딱 봐도 와, 새끼가 장난 아닌걸? 이라든지 와, 저 사람에게서는 테스토스테론의 향기가 물씬 나는걸? 싶은 사람들은 잘하는 경우가 확실히 많았어요. 여자가 봤을 때 섹스 어필이 많이 되는 느낌의 사람들이 섹스를 또 많이 하고 경험이 쌓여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꼭 외모가 잘나고 이런 케이스가 아니어도 되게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. 성적인 끌림이 확실히 느껴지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 치고 못하는 사람 못 봤습니다. 남성미가 많이 느껴지는 사람. 그거가 또 정력이랑 직결되는 게 어느 정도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하고 싶으면은 그런 사람들을 꼬시는 편이죠. 오, 남성미가 느껴진다. 오, 정말 섹시한걸? 약간 이런 사람을 많이 공략을 합니다.
저는 눈썹을 봐요. 눈썹이 좀 진하고 잘생기신 분들 보면은 약간 좀 대체적으로 좀 잘 하시던 것 같아요.
같은데. 물론 제가 눈썹 진한 남자만 만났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보통 그런 말 있지 않아요? 그 왜 신체적으로 털이 많다든지 아니 눈썹이 진하고 막 이러신 분들 보면은 남성 호르몬이 많아서 털이 많은 거라고, 그러면 되게 잘 하시거나 아니면 사이즈 자체가 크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눈썹을 보여주고 계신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덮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우리 유리 씨가 생각하는 섹스 잘하는 남자 특징 5가지만 핵심적으로 놔주세요.
네. 네. 우선은 모양과 크기가 매우 예쁘고 만족스러운 남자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, 관계 후에 매너가 좋은 사람. 세 번째, 야한 말로 나를 흥분시켜줄 수 있는 사람. 네 번째, 키스를 잘하는 사람. 다섯 번째는 애무를 잘하고 삽입할 타이밍을 잘 아는 사람. 이렇게 5가지를 꼽았습니다.
이 5가지를 잘하면은 우리 유리 씨 만족시킬 수 있다.
그럼요. 충분히 저랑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재수없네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